치원 씨는 과거에 소주 논쟁을 제시했었죠.
네.
애인과 애인의 동성 친구가 술을 마시던 중 애인이 먼저 취해서 잠들었을 때 애인의 친구와 술을 계속 마신다 안 마신다.
네.
만약에 ph-1에게 이런 일이 생긴다면?
저는 마시지 않아야죠.
소주 논쟁. 이거를 ph-1 씨가 제시한 거예요?
네. 인별 그 스토리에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뭐 아예 상상치도 못하게 엄청 퍼지더니 막 방송에도 나오고 이러더라고요.
우와. 근데 이거 진짜로 중요한 부분이긴 하다.
네.
마냥 좋진 않을 것 같아요. 저 좀 질투가 있어요.
그죠. 그건 당연히 질투 나도 되는 부분이잖아요.
근데 티는 막 그렇게 안 내겠죠. 왜냐면 친구한테도 제 남자친구한테도 좀 압박이 될 수 있으니까. 근데 혼자 이렇게 좀
아, 진짜요? 그거는 말해도 되는 부분이죠.
말할까요, 그냥?
네, 말하세요.
야, 너가 뭐 하는데, 이렇게? <laughs> 장난치나, 이렇게?
<laughs> 아, 사투리로요?
네.
아, 네.
경험에서 나온 논쟁인가요?
아, 그건 진짜 아니고요. 이게 그 한창 왜 논쟁들이 엄청 유행할 때 있었잖아요.
그렇죠. 깻잎 논쟁부터 시작해서.
제가 그 논쟁을 진짜 만들고 싶어서 혼자서 그 뭔가 창과 방패의 논쟁을 만들고 싶어서 혼자 계속 생각하다가 야, 이거 어때 하면서 이제 친구들한테 들려줬는데 이제 조금씩 이제 개발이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.
우와! 대박. <gasps> 디벨롭이 됐구나, 또 그게.
네. 디벨롭 됐어요. 네네네.
와, 대단하다.